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인 전문가 이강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도지코인 고점에서 대세라는 이야기를 듣고 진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계속 조정이 나와주고 저점에서 지금 한번 반등이 나와줬지만 그전 매물대 라인 뚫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나가야 되나 아니면 홀딩을 하고 지켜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도지코인 결국에 지금보다 더 큰 상승으로 나와서 목표가를 200% 이상 지금 750원 라인까지는 충분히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샀으면 더 사야 되는 자리지 오히려 우리가 탈출을 생각하는 건 바보 같은 어리석은 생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지금 고점에서 장기간 동안 물려있던 물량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지금 자리에서 나가야지 하는 이 심리적으로 탈출하려는 심리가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만큼 매도세가 나오면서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조정이 끝나면 결국에 코인 가격이 더 올라가기 쉬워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지금 도지코인 조정이 온 게 도지코인 개별적인 문제인가요? 아니란 말이죠. 시장의 전체적인 조정 구간 하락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개별적인 문제가 아무것도 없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런데 결국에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엄청난 불장이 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가상화폐를 제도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려는 그런 움직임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누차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트럼프가 비트코인 전략 자산 발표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XRP, 리플, 솔라나, 카르다노와 함께 이 전략적 비축에 포함을 시키면서 이 가상화폐 시장의 불장을 다시 한번 더 예고를 했습니다. 이것은 가상화폐를 전략적 자산으로 보유하는 것 자체가 사실상 이 암호화폐를 제도적으로 승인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죠. 왜냐하면 정부에서 매입을 한다는 거기 때문이죠. 즉 기존 금융권, 예를 들어서 은행이 있겠고요. 그리고 연기금, 그리고 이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가상화폐를 적극적으로 매입할 명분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에 따라서 이 가상자산 시장 신뢰도는 높아지고 글로벌 투자자들도 더욱 안전한 자산으로 인식을 하게 된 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디지털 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이 가상화폐는 앞으로도 이 금과 동등한 글로벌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게 되면서 확실한 제도권 편입과 꾸준하게 장기적 상승을 시작 단계가 현 시점이라는 겁니다. 결국에 현재 가상화폐 시장이 굉장히 많이 커졌죠. 그렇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로 제도권 안으로 편입을 시켜야 우리가 얼마 전에 겪었던 바로 이 해킹과 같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결국 이러한 움직임은 누구를 위해서? 바로 투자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을 보호하려는 때문에 더 빠른 신뢰 제도권 안으로 편입을 시키려는 움직임이 더욱 가팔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비트코인 그리고 뭐 리플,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카르다노와 함께 포함된 발표로 인해서 암호화폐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된 거죠. 이에 따라서 이 비트코인 고래들은 본격적으로 움직임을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난 후에 대량 청산을 마무리하고 고래들이 매집을 본격화하는 그런 움직임들, 이미 반등 직전에 대량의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XRP 또한 고래들이 6억 달러 규모 이미 축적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 정책을 펼칠 이 트럼프가 이 암호화폐 crypto summit, 암호화폐 정상회담이라고 하죠. 이 crypto summit을 앞두고 이 비트코인 전략 자산과 스테이블 코인 육성 방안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코인 시장 불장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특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밈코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이 어떤 이슈나 유행이 있을 경우 10%에서 20% 오르는 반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300%까지도 한 번에 상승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결국에 지금 자리 매물대 소화가 끝나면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오늘의 가격, 내일의 가격 이런 단기적인 가격 전략도 중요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 전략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각 가격대에 따라서 어떤 식의 대응을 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알만한 코인들이 크게 상승이 나왔죠. 리플, 스텔라루멘, 에이다 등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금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다른 알트코인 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자금이 지금 밈코인으로 흘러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어주고 있는 게 밈코인입니다. 보시면 도지코인 로고도 미 정부 웹사이트에 등장을 하면서 도지코인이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했죠. 그뿐만 아니라 새 SEC 체제가 등장하면서 밈코인, 트럼프, 도지, 봉크 이런 밈코인들이 단순히 밈코인을 넘어서 ETF 승인을 신청한 신청서까지 제기한 상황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취임을 앞두고 밈코인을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시총 13조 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트럼프 멜라니아 밈코인은 실제 결제 수단으로 밈코인을 확장이 되면서 여행 서비스, 브랜드, 상품 구매가 가능하면서 실제 결제 수단으로 밈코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10월 3일 오전 8시 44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에게 이강훈 급등코인 도지코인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는 140원에서 200원 잡고 매도가는 600원 전량 매도 진행하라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래서 추천드린 날짜 차트를 보면 정말 기가 막히게 저점 라인을 잡아서 윗 구간 안겨드린 겁니다. 결국에 구독자분에게 300% 이상 수익 구간을 안겨드린 겁니다. 코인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저점 라인 잡고 윗구간 잡자라는 게 저의 목표고요. 특히 이 밈코인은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적은 리스크로 큰 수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보이는 화면이 제가 1월에 밈코인으로 벌어들인 수익입니다. 1월 달에 장이 굉장히 안 좋았죠. 그런데 이 밈코인만으로 1,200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한 달 동안 1억 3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받습니다. 1000% 그 이상 1100% 수익률을 얻어갔습니다. 밈코인으로 투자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으로 소액으로 큰 수익을 누리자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코인 몰빵하라는 말 안 하잖아요. 그렇죠. 실제로도 시바이누 코인 덕분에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어들인 거부가 등장했고, 페페코인으로 단 4만 원을 투자했는데 700억 원 수익 잭팟, 시바이누 투자자 3년 반 만에 400만 원으로 17억 원 벌어라면서 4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투자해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고, 최근에 트럼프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18,000% 급등을 해서 시총 18위까지 올라갔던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장 중에서도 꾸준하게 미국 정부가 담고 있는 밈코인 여러분에게 추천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 밈코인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친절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원래 제가 영상 속에서 항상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안내를 해드렸는데, 실제 이상한 유료 리딩방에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저의 정보들을 그대로 퍼다 나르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우리가 2025년에 잡아야 될 밈코인 안내를 드릴 겁니다. 신청 방법은 너무나 쉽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62-2349번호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2025년 최소 300% 이상 폭등할 밈코인 매수가부터 매도가 친절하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매수가, 매도가를 알려드리다 보니 감사 인사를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유튜브 영상 보고 추천받아서 처음으로 코인을 사보신 우리 구독자님 300% 이상 수익 보셨다고 문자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에 에이다도 있던 것 같습니다. 이강훈 전문가님, 에이다로 200% 수익 봤다. 너무 감사하다 라면서 감사 인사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알려준 대로 욕심 안 부리고 했더니 2주 만에 계좌 복구가 되었다고 감사 인사 보내주셨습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분들은 수익 실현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2025년 300% 이상 폭등이 나올 밈코인 잡고 싶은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562-2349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2025년 최소 300% 이상 폭등할 밈코인 매수가, 매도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100% 무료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0월 3일 오전 8시 44분 제가 구독이라고 남겨준 구독자분에게 도지코인 수익을 안겨드렸던 코인이죠. 매수가 140원에서 200원, 매도가는 600원에 전략매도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에 이 아래 구간, 저점 구간에서 설명을 드리고 600원 엄청난 고점 구간에서 수익 구간 안겨드린 코인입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300% 수익 구간을 안겨드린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이고요. 제가 이때 전략매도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간단해요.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계속 올라가기만 하는 코인은 없습니다. 반드시 상승이 나와주면 조정에 의한 차익 실현의 매물에 의한 조정 구간이 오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을 때는 확실한 매도가를 통해서 수익을 봐줘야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코인을 하기로 들어왔으면 욕심을 버리셔야 되는데 5% 10% 인생 역전을 하려다가 결국에 장기간 조정 구간에 돌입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수익 구간에 왔을 때, 상승 사이클에 한번 왔을 때 수익을 봐줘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이번 상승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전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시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확실한 매도가를 통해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이 매도가를 잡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 잡기에는 조금 힘드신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지막으로 도지코인 매수가 매도가 다시 안내해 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신청 방법은요. 위에 번호 보이시죠?
010-5562-2349번 위에 제 개인 번호로 도지코인이라고 간단하게 코인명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 확인해서 매수가, 매도가 안내해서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보유한 단가가 있다면 같이 보내주세요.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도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100% 무료입니다. 절대 유료 시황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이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지코인 이번엔 전과 같은 실수 반복하고 싶지 않다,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라고요? 위에 번호 010-5562-2349번 위에 제 개인 번호로 도지코인이라고 간단하게 코인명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 확인해서 매수가, 매도가 안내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저한테 뭘 해주셔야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코인 매매로 수익 구간 안겨드리고 있지만 선물 거래로도 어마무시하게 수익 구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OKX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는데 제 계좌를 보시면 73만 달러로 하나로 약 10억 원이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4만 달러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선물 거래는 우리가 일반 코인 매매보다 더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항상 청산을 당하시는 이유는 그냥 차트만 보고 하락을 하면 단순하게 숏에 베팅을 하고 상승을 하면 롱에 베팅을 하니까 당연히 청산을 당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무료 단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10,000분 넘게 계십니다. 그래서 승률이 97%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허튼 짓만 안 하면 수익 구간을 안겨드릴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선물에 대해서 무료 코칭도 도움을 받으면서 많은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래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010-5562-2349번 위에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텔레그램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100% 무료입니다. 유료 시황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좋아요, 구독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